안녕하세요. 브런치 작가와 예비 작가 여러분. 저는 여러분들께 브런치북 AI 클래스 프로젝트를 소개할 AI 크리에이터 김크런이에요. 작가님들, 그거 아세요? 영상에 출연하지 않고도 브이오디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요. 보통 브이오디는 크리에이터들이 영상에 나오고 촬영부터 편집까지 직접 하잖아요. 이제는 글만 있어도 만들 수 있다지 뭐예요? 직접 영상을 찍고 편집하거나 영상에 등장할 필요도 없다는 거죠. 이렇게 글이 가진 그 새로운 가능성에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번 프로젝트에서 당선된 작품은 클래스 백일에서 AI 클래스로 제작한답니다. 총 열 분께 각 백만 원의 상금도 드리고요. 원고를 작성하시면 그 스크립트를 토대로 클래스 백일에서 AI 클래스를 제작 및 서비스하게 돼요. 작가님들의 글만으로 탄생한 AI 브이오디를 맛보기로 보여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클래스메이트님께 주식 자동매매로 제이의 월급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크리에이터 닥터퀀트입니다.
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기본적인 내용만 명확하게 인지하더라도 블로그는 물론 소셜미디어 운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고.
인터넷이 혁신을 불러일으켰던 것처럼 메타버스가 제이의 인터넷이 될 거라는 예측이 나오기도 하는데요. 도대체 메타버스가 무엇이길래 전 세계가 떠들썩할까요?
이런 브이오디는 모두 글로 된 원고만으로 만들어졌어요. 원고가 스크립트가 되어 새로운 목소리로 옷 입고 내용에 맞는 화면으로 구성돼 서비스될 예정이랍니다. 이 프로젝트는 브런치와 모두가 사랑하는 일을 하며 살 수 있는 세상을 꿈꾸는 클래스 백일과 함께해요. 곧 만날 작가님의 작품을 기다릴게요.